한국인 모발이식 꼭 국내에서 해야 하나요?
한국인, 서양인, 흑인이 정말 많이 다르냐? 한국 사람 모발은 한국 사람이 더 잘 아니까 한국에서 <laughs> 모발이식 수술해야 되느냐? 네, 너무너무 많이 다릅니다. 두피 타입도 다르고요. 모발 색깔도 다르고 피부도 다르고 머리카락도 다르죠. 두피 비침의 정도도 다르고요. 기본적으로 모발의 밀도가 다릅니다. 한국 사람은 서양인의 밀도의 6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체모도 별로 없어요. 한국 사람은. 서양인들이나 중동, 서아시아 그쪽은 체모도 굉장히 많죠. 수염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그리고 hairline의 디자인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일자형 hairline을 선호하는 반면에 남자분들의 경우에 서양인들은 이렇게 위로 들어가는 hairline을 선호하고요. 그래서 서구권에서 수술하고 오시는 한국분들 중에 간혹 hairline 디자인이 너무 어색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서양인들의 두상에 맞는 디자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디자인, 모발, 피부, 문화적인 차이까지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한국인의 모발은 한국인이 가장 잘 이해하고 가장 잘 수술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